아, 거기다.
과연?
와, 이십삼 일?
오, 최고 기록이다, 이거. 어우, 이십삼 일 뜬 거 맞죠?
네.
네네.
어, 기록 갱신했어.
육품 칠 티라서 최고 기록일 수밖에 없긴 해요. 제일 높은 땅, 제일 높은 던전.
와, 뭐, 별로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꽉 차네. 다 버려.
아, 이거 다 못 먹네.
그냥 오만 원 아래면은 먹지 마세요.
이만 원, 이만 원. 오만 원 좀.
음.
아, 요즘 한 번에 버리는 기능 없나? 아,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요, 이거?
네. 가죠. 아, 저 하나 더 돌고 싶긴 한데. 아, 보스 있나 보고 없으면 그냥 가죠.